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벌어지네.
퍼스트 블러드.
타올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아온마. 핏빛이 파도를 뒤덮어주마. 내가 없을 때 또 간다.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아.
금화를 내놓아 일제 포기야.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 강해져서 돌아온마. 화약통이다. 죽음은 날 반겨주지 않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들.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비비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약통이다.
더블 킬.
<laughs> 씨, 뭐야. <laughs> 아니, 이게 크리가 터져?
금화를 내놓아. 간다.
내 외로와 함께 사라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양 맛 좀 봐라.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스러뜨려 주마. 너
아, 씨, 너무 센데 갈리오? 딜이? 니달리 템 왜 저러냐고요? 그러네? 이거 그 요즘 유행하는 모데카이저 아이템이랑 헷갈리는 거 아니야?
쓰레기 같은 놈. 타올라라. 또 간다.
서진.
절대 믿지 마라. 금화를 내놔. 쓰레기 같은 놈. 벌어지대. 금화를 내놔. 기필코 내 걸 되찾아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효과 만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가 아니잖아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리 형 혹시 지금 이 상황에서 빛나기 위해서 이 템트리를 올린 거라고?
남아
여보세요?
이루어졌습니다.
어 뭐야 이거 탑말자야? 탑말자 미드 블라디? 탑블라디인 줄 알았는데. 그러게요, 점화 들었는데 아니 이거 그 말자하 요릭 이런 애들 상대로 과잉 성장 달면 개꿀인데 아쉬운데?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마나 수정에 사 포션?
미니언들이 생성.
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 이 같은 놈.
제가 예전에 한번 말한 적 있는데 이 말자 공허충이 개꿀이거든요, 그냥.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금화를 내놓아.
자, 이렇게 공허충 뽑는 것만 기다렸다가 추가 골도 벌어주고, 기다렸다가 벌어주고,
쓰레기 같은 놈. 타올라라. 금화를 내놓아. 발사!
공으로 어시도 먹어주고 꿀열매도 먹어주고,
천천히 죽여주마. 음. 이 맛이야. 화약통이다.
어,
안전이 제일이지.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쓰레기 같은 놈. 내 사전에 힘이란 없지.
샤코도 먹어주고.
금화를 내놓아.
아, 추가 골도 못 참아, 잉. 에이, 못 참아 이건.
쓰레기 같은 놈. 화약 맛 좀 봐라.
크, 맛있다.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laughs> 아, 맛있다. 야미 야미. 형 어디 갔어? 더 뽑아줘. 어디 갔어 자하형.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자, 이렇게 하면 십 분에 트포가 나와요. 쉽죠? 아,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탑말자인 거 알고 했으면 이게 환급에다가 과잉성장 같은 거 들면은 이게 개꿀이거든. 그러니까 왜냐면 템이 빨리 나오니까 환급 효율도 오르고 과잉성장 이 쫄 처치하면은 체력도 낭낭하게 오르고, 아, 그걸 못해서 아쉽네.
배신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슛! 슛!
또 간다. 뼈를 으슬뜨려주마.
와, 미쳐. 그냥 미쳐. <laughs> 아니, 너무 개꿀이잖아 그냥. 아니, 벌써 바다배문화 육백구십 개인데?
융단 폭격이다.
그래, 우린 계속 파밍만 하자 자하형. 아니, 이 형은 내가 추가 골드를 잘 벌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 같아.
피비린내는 복수를 선사하마. 화약통이다.
에리온.
연락건
아, 맛있고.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형, 더블유 한 번만. 형, 더블유 안 해? 은화가 존나 잘 벌려.
정렬.
은화, 야, 이거 다음 웨이브에 오백 업글 되겠다.
효과만
어, 다음 웨이브에 두 번째 궁업글도 되겠다, 이거.
떨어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궁업글 된다, 이거. 아니, 십오 분 삼십 초에 궁업글 두 개가 돼버렸는데? 아니, 미친 거 같아, 이거.
파괴했습니다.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와, 레전드.
기필코 내 걸.
아, 소환물이 갱플한테 개꿀인 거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요릭 구울 같은 경우에는 화약통에 안 죽거든요, 한 방에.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근데 말자하 쫄은 화약통에 한 번에 죽어요.
화약통이다.
그래서 말자하 한정으로 갱플한테 좀 좋은 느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자하랑 벨베스 얘네들이 갱플한테 개꿀이거든요.
적이
야, 천백 원 벌었어, 십팔 분에.
바다나 인간이나 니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형 너무 세구나. 야, 데캡이 떴네, 블라디가. 이런 쉣.
강해져서 돌아오.
적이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신을 꿈꾸다니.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니 블라디가 괴물이 돼 있잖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 말자하를 먹고 큰 나보다 잘 큰 블라디면은 이게 게임이 어떻게 돼버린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적은
타올라라. 화약 맛 좀 봐라.
아으 진짜.
발에 날개를 달아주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학살자의 부두 매달아 버려라. 화약 맛 좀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이 맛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죽음은 날 반기지 않.
돈 많이 벌긴 했는데? 어, 아니야. 그러네. 우리 치감도 없네. 아, 근데 진짜 양심이 뒤져버렸다. 우리 요네는. 야, 치감 싸게라도 해, 임마.
한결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근데 여기서 비벼지는 동안 요네가 top을 우직하게 밀고 있어. 어, 근데 치감까지 내가 가야 돼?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이 판 뭔가 많이 억울하긴 하다. 와, 이걸 어떻게 뚫쳐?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잠깐만!
킬.
야!
마무리.
뭐야! 아니, 이거 이겼어?
필요 없다.
어떻게 이겼냐?
몸으로 보여주마.
와, 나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나 진짜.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와, 아니 내가 롤 하면서 이런 기분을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것 같은데. 와, 이 도파민 개 터지는데? 이거 어떻게 이겼지? 어. 와, 근데 진짜 이 판 미치긴 했다. 아니, 말자하가 업어 키운 갱플랭크가 그래도 마지막에 해버렸어. 아니, 골드 이만이야. 십구 킬 블라디가 만 팔천팔백 골드인데 아무리 제압 골드를 먹었다고 해도, 야, 이게 갱플이 돈 진짜 잘 벌긴 해요. 그러니까 거기에 말자하를 또 끼얹으니까. 음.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